동의하시지 않으시는 표정으로 <laughs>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 그 날이 다시 더워졌어요, 그죠? 이제 프레즈노답다는 느낌이 확 드는데, 그 사람이 여러 가지 욕망이 있습니다, 그렇죠? 잘 보이고 싶은 욕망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중에서 또 저를 많이 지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어느 걸 맛있는 걸 먹고 싶은 욕망이 있죠. 그 맛집 있으면 어떻게 해요? 가야죠. 그치요? 우리 최미란 집사님 되게 흐뭇하게 맞습니다, 목사님, 이런 표정으로 <laughs> 저를 쳐다보고 계신데, 그치요? 가야 됩니다. 가야 돼요. 근데 그런 거는 여러분 나쁜 건 아닌데, 근데 우리가 보니까 그 맛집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뭐냐면 여행지까지 가요. 그래서 좋은 곳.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한 2달 전인가 그 산타모니카라고 LA에서 처음 가봤어요. 제가 LA까지 가봤는데 산타모니카까지는 처음 가봤어요. 많이들 유명하다 갔더니 정말 사람들 많더라고요. 그 해안가에 사람들이 막 많은데 그 중에 많은 게 한국 사람이에요. 왠가 봤더니 한국에서 아마 어느 프로에서, TV 프로에서 그 산타모니카가 굉장히 좋은 여행지로 소개됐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한국 사람들이 막 왔는데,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많이 왔을까 싶을 정도로 많이 왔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야, 여기 뭐 저기 어디야, 인천에 어디예요? 어디죠 거기? 어? 어? 월미도. 연안부두 말고요. 월미도 가면 이렇게 잘 돼 있잖아요. 안 가보신 분 모르시죠? 그 월미도 가면 막 이렇게 데크돼 있고 막 카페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라고 한국 사람들이 써둔 걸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아, 정말 한국 사람들 많이 오는구나, 그런 생각 들었어요. 여러분, 지난주에 여러분들 헝가리의 부다페스트에서 여러분들 다뉴브강에서 그 크루즈가 침몰했죠. 그래서 한국 사람이 33명이 탄 크루즈였어요. 그 7명은 죽고 7명 구출됐고 그 나머지는 뭐예요? 실종이에요, 지금. 그래서 계속 지금 <clears throat> 헝가리 사람들도 굉장히 분노하면서 뉴스를 내보내고 있고, 많은 헝가리 사람들이 그 부다페스트에 있는 사람들이 꽃을 갖다가 그 강가에다가 탁탁 놓는 장면을 보면서, 여러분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왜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그것도 한국 사람이 그렇게 많이 갔을까 했는데, 그것도 얼마 전에 어느 프로에서 좋은 여행지, 그것도 여러분들 뭐냐면 그 크루즈를 타고 부다페스트의 야경을, 다뉴브강을 탁 가면서 야경을 보는 걸 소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여행 상품이 생기니까 그냥 간 거예요. 여러분, 헝가리 역사상 가장 큰 참사이고, 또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는, 여러분 한국 사람으로서는 해외에서 벌어졌던 이런 비행기 사고 빼놓고는 여러분들 가장 큰 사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고 싶은 곳, 먹고 싶은 곳 향해 가는 건 나쁜 건 아닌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을 때 여러분 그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상치 못한 변수잖아요. 그 순간에 우리의 뭔가 마음이 약간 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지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여행사를 비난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뭐 그 선장이 나쁘다고 그러고 뭐 누가 책임을 물어야 되니까 자꾸 누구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들 그 안에서 누가 책임을 느끼는 것보다 저는 그것 때문에 억척스럽고 말도 안 되는 여러분들 그런 논리로 누구를 비난하는 행위보다는 이 순간에 함께 그들과 함께 울어줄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슬퍼하고 그 슬픔이 그 영혼들을 망가뜨리지 않도록. 어떤 분 보니까 평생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내 집을 마련했는데 그 아내가 여행 갔다가 거기에서 실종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무너져요. 또 어떤 분은 아들이 가이드가 딱 자기 어떤 자기가 맞는다고 자기 삶하고. 근데 그 아들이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와서 그래서 망연자실해서 그 앞에서 울고 있는 장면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봤는데, 여러분 그저 우리는 같이 함께 슬퍼하는 거죠. 오늘 읽은 본문은 여러분들 바울이 겪은 첫 번째 고난스러움입니다. 물론 이제 그전에도 고난스러움이 있었지만 왜 특별하게 오늘 바울의 고난을 특별하게 보냐면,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바울이 여러분들 원래는 소아시아에서 다시 한번 자기가 세웠던 교회를 돌아보려다가 어떻게 된 거예요? 예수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자기를 가지 말라고 막아섰어요. 그런데 환상 가운데 이 마게도냐 사람이 나를 도와달라, 와서 도와달라는 이 음성 때문에 어디 간 거예요? 마게도냐의 빌립보에 갔어요. 그곳에 여러분 먼 곳입니다. 지리적으로는 멀진 않지만 그 당시에는 여러분들 배를 타고 거기를 간다는 게 굉장히 먼 거였어요. 모험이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울은 그곳이 하나도 익숙하지 않아요. 전혀 낯선 곳이었기 때문에 그곳에 간다는 자체가 큰 모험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안식일날 여러분들 그 루디아라는 그 자주 옷감 장사를 만났기 때문에 굉장히 럭키하게 자기의 ministry, 자기의 미션, 자기의 선교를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바울에게 오늘 본문은 굉장히 고난스러움으로 여러분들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인물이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에 누가 등장해요? 귀신 들려서 어떻게 해요? 점을 치는 여정이에요. 그 안에 귀신이 들렸는데 그 귀신 들린 능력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앞날을 갖다 점을 쳐주는 여자예요. 이 바울을 보자마자 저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구원을 선포하는 자들이라고 막 그래요. 그랬더니 본문에 보니까 뭐 이렇게 하면 바울 일행을 계속 며칠을 쫓아다니면서 계속 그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맞는 소리도 듣다 보면은 뭐 그냥 듣고 마는데 매일 everyday 만나자마자 보자마자 맨날 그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받아도 돼요, 안 돼요? 아, 신경질 나죠. 이건 정말 견디기 힘든 거예요. 그랬더니 바울이 큰 소리로 여러분들 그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귀신아, 그 여자에게서 나와라. 그랬더니 여러분들 그 여종이 어떻게 됐어요? 귀신도 쫓아냈고 앞을 내다보면서 점을 칠 수 있는 능력도 사라졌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 여러분들 바울은 선한 일을 한 겁니다. 그렇죠? 귀신 들려 어떻게 보면 괴롭힘을 당하는 한 소녀. 여기 보면 여종이라고 하는데 영어 성경에는 걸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소녀예요. 아주 장성한 여인은 아니었고 아주 작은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여인이 귀신 들림에서 해방되었어요. 잘 된 거죠. 바울이 여러분들 귀찮아서 했긴 했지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여러분 귀신 들림 쫓아내고 그 모든 것이 잘 된 거죠. 근데 여러분 그 일은 이상하게 꼬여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또 본문에 나오는 또 다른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뭐예요? 바로 그 여인은 뭐예요? 종이었어요. 여종. 그 여종을 부리면서 뭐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여종이 점을 쳐서 돈을 벌면은 그 돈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수익을 착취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누구에 의해? 마스터, 주인이에요. 자기에게 여러분들 수익을 갖다 주는 여종이 귀신이 쫓아내어지니까 더 이상 여러분들 앞날을 보면서 점을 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 주인들이 화가 났어요, 안 났어요? 화가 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울과 실라를 붙잡았어요. 그리고 관원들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한 얘기가 뭐냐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사람들이 혼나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고발한 거예요. 뭐냐면 첫 번째, 우리 도시를 소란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시끄럽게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또 뭐예요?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로마 시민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바울과 실라가 얘기했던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건데 그들을 듣기에는 뭐예요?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듣긴 들었는데 우리가 로마 시민으로서는 따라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소란스럽다는 건 인정해요. 왜냐하면 바울이 있는 곳에, 복음을 전하는 곳에 여러분들 그런 귀신 들린 여종이 고침받았던 것처럼 사람들 그걸 보고 놀라하면서 여러분들 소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문제가 된다면 그럴 수 있는데 이들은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당한 풍속이라는 거예요. 자기들에게는 맞지 않는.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은 누군가에게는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맞지 않는 이 부당한 풍속을 믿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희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저 여러분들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고 여러분 이것으로 그냥 깔끔하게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끝날 것 같지만 누군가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고 그 안에서 헌신하고 봉사자로 일한다는 건 뭐예요? 부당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럼 재밌지 않습니까? 귀신 들린 여종을 이용해서 점을 쳐서 돈벌이하는 자들을 바울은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그들을 고쳐내서 바르게 만들었는데 사람들은 뭐라고 공격하냐면 바울을 부당한 풍속을 행하는 자라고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돈벌이가 끊겨서 화가 났다는 표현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배가 침몰해서 누구의 잘못인가 막 누구 잘못을 따지고 누가 더 크게 잘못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억지스러움이에요. 지금 우리는 갑자기 우리에게 들려온 슬픈 소식인데 그걸 자꾸 누구의 잘못만 찾아내려고 노력하죠. 바울은 그저 여러분들 귀신 들린 여인을 고쳤을 뿐인데 사람들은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돈벌이가 끊어진 거에 대해서 얘기는 안 해요. 그것 때문에 화가 났다는 얘기는 안 해요. 고발할 때 뭐라고 그래요? 아, 저 사람이 지금 자꾸 우리를 소란스럽게 하고 뭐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풍속을 우리한테 강요하고 있다고. 여러분들 그렇게 얘기했으면 어느 정도 되면 그래도 아, 그 정도에서 그치겠지 했는데 여러분들 22절 23절에 보면은 어떻게 나오냐면 실제로 바울과 실라의 옷이 찢겨졌고 그리고 매질을 당합니다. 23절에 보니까 매질도 뭐라고 나와 있냐면 많이 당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람들이 무리가 또 합류해갖고 여러분들 군중심리처럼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서 바울과 실라를 어떻게 했습니까? 매질을 심하게 한 거예요. 심한 구타를 당했어요. 그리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착호를 발에 채워갖고는 어떻게 해요? 감옥에 가뒀어요. 여러분, 저는 이 장면이 굉장히 저는 바울로서는 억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가 도시를 소란스럽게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뭡니까? 그들이 감당할 수 없는 풍속을 갖췄다고 해서 감옥에 갇힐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이 주인이라고 자청한 자, 이 여종의 주인은 자기가 지금 돈벌이하는 것, 이것을 빼앗겼기 때문에 화가 나서 바울과 실라를 지금 고발했는데 그 얘기는 쏙 빼놓고 뭐예요? 그 사람들이 잘못만 지적하는 거야. 이건 뭐예요? 억울한 거예요. 얼마나 세상 억울해요. 여러분들 그런 감정 느껴보신 적 있어요? 이야, 이건 내가 생각하는 거 다른데, 나는 그 뜻이 아닌데 왜 세상은 나를 이렇게 다루는 거야? 왜 나를 이렇게 다루는 거야? 예전에 한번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똑같이 고난스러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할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또 여러분 어떨 때는 참 기쁠 때가 있어요. 와, 나한테 어떻게 이런 기쁨이 마치 로또 맞은 것처럼 막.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한국에 갔다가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는 길에 공항에서 여러분들 입국 심사에서 검사하잖아요. 근데 제 I-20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딱 걸렸어요. 그래서 따로 불러갖고 오피스에 이렇게 불려간 거예요. 근데 결론은 뭐냐면 어떻게 학교 전화해가지고 뭐 아는 사람 잘 연결돼갖고 이제 나왔어요. 근데 그게 있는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 마음에 뭐가 걱정이 되냐면, 아, 짐을 먼저 2시간 전에 그 벌써 이렇게 나왔을 텐데 그 짐을 어디서 찾아야 되나 이 걱정을 갔어요. 그랬더니 공항에 사람들이 다 바닥에 앉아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컨베이어 벨트가 끊겨가지고 짐이 2시간 전부터 안 나온 거예요. 그럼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와, 아까는 힘들었는데 지금 뭐예요? 아싸! 기분이 좋아졌어요. 왜냐면 짐을 걱정했는데 짐이 어떻게 해요? 컨베이어 벨트가 끊겨갖고 짐이 안 나와버리는 거야. 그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아, 솔직하게들 얘기해보세요. 다들 뭐 남 얘기니까 관심 없다 그런 표정을 하지 마시고. 아, 기분 좋아졌어요. 근데 한 10분 딱 지나니까 고쳐갖고 막 짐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그 2시간에 갇혀있는 동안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다가 한국 돌아가면 어떡하나. 뭐가 잘못되면, 뭐가 잘못된 거지? I-20 누가 잘못한 거지? 누가 잘못했는지 이렇게 계속 생각해요. 그러면서 뭔 결론이 나오냐면, 아, 내가 운이 없나? 뭐 이런 마음 생기지 않겠어요? 근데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당장 어떤 마음이 생겨요? 야, 내가 되게 운이 좋았네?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들 뭐예요? 고생하면서 공항 바닥에 앉아있는데 나는 어디예요? 그 오피스에서 그 시원하게 에어컨 나온 데서 여러분들 그 의자에 앉아갖고 편하게 2시간 기다린 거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바닥에 앉아갖고, 또 여러분들 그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내려갖고 여러분들 다른 비행기 타야 되는 사람들은 비행기가 놓쳤으니 어떻게 돼요? 계획이 계속 꼬였겠죠. 그 사람들은 근심 걱정이 있는데 나는 뭐예요? 기분 좋아요. 왜? 짐이 이제 나오니까. 그것도 10분 있다 딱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고난은 우리의 삶의 끝이 아닙니다. 반대로 여러분들, 이렇게 끝난 것처럼, 그러니까 끝난 것처럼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반대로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 주신 은혜, 감사도 여러분들 우리의 삶의 끝이 아니에요. 그러니 그것만이 내 삶에 있는 것처럼 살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감사하죠. 근데 여러분, 감사는요, 그때만 감사한 게 아닌 거예요. 그 너머에 또 다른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고난스러움이 나에게 닥쳤어요. 그러면 그 고난스러움 때문에 내 삶은 왜 맨날 이렇게 고난스러운 거야? 이럴 필요 없어요. 왜냐면 그게 끝이 아니거든요. 어느 순간에 갑자기 나를 기분 좋게 하는 은혜와 어떤 감사가 넘치는 순간이 나에게 탁 올 수 있는 거죠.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25절에 보니까요, 기도와 하나님께 찬양을 했다고 합니다. 두들겨 맞았어요. 바울 입장에서 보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해서, 예수님이 가지 말라고 해서 안 가고 환상을 보고 여기 왔는데 오자마자 어떻게 했어요? 루디아 만나갖고 그 사람 세례 준 거 빼고는 별로 좋은 일 없는 거예요. 왜냐면 계속 지금 두들겨 맞아갖고 감옥에 갇혀 있어요. 자기 신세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고통스러울 수가 없어요. 근데 바울과 실라가 그 감옥에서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자기 삶이 고난스러운데 기도하고 찬송하고. 왜냐하면 바울은 분명하게 알고 있었을 거예요. 여기서 내 삶이 끝나는 게 아니구나. 잘 알고 있듯이 여러분들 성경의 이야기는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납니다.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그 다음에 그 죄수들이 갖고 있던 이 수갑이나 다 풀리고 착고도 풀렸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잠결에 아마 오밤중에 그랬으니까 간수가 그 감옥을 지키는 간수가 지키다가 잠들었나 보죠. 그런데 잠결에 지진이 일어나니까 딱 깨보니까 옥문이 열려 있으니까 자기 딴에 뭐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아, 죄수들이 다 탈옥했구나. 그럼 뭐예요? 이 간수로서는 큰 죄를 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일을 잘 못했기 때문에 어차피 뭐예요? 자결하려고 했다는 거 보니까 그만한 형벌을 받는 거예요. 자결하려고 다 칼을 들고 자기를 찌르려고 하니까 바울이 막아섰습니다. 그러지 말라고. 우리 아직 다 여기 있다고. 여러분, 간수가 무서워 떨면서 그 장면을 마주했을 때 어떤 마음이었겠어요? 그러면서 엎드려서 하는 얘기야. 두 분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럼 대뜸 여러분 간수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냐면 자기 삶의 모든 이 간수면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죄인들을 갖다가 감옥에 가둬둔 거를 지키는 자예요. 근데 그가 늘 삶에서 고민하는 건 뭐예요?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 죄수가 탈옥한 줄 알고 자기 칼을 들어서 자기를 자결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 얘기 무슨 얘기예요? 자기 인생이 이게 끝이 나면 자기는 어떻게 해요? 죽어야 되는 인생이었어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거죠. 근데 그 순간에 이 간수가 두 사도를 향해서 얘기했습니다. 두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두 사도가 얘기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우리의 삶에 있지만 결국 우리들이 추구하는 것은 뭐냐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에요. 내가 고난스러움에 여러분들 이게 내 삶에서 끝이다 생각할 필요 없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고민하는 것은 고난 때문에 우리의 삶이 여러분들 고민스러운 게 아니라 우리의 고민이 어디 있냐면 그 너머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에 얘기하면 흔하고 쉽게 많이들 얘기하죠. 예수님 이름만 믿기만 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주님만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도 결국엔 어떻게 돼요? 고난스러움에 삶이 무너지는 경우를 봐요. 갑자기 닥친 고난에 그가 믿었던 신앙도 다 내팽개치고 어떻게 됩니까? 삶이 그래서 끝난 것 마냥 살아갑니다. 자기의 삶에 큰 축복이 일어났어요. 큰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막 그래야 되고 모든 걸 영광을 돌릴 것처럼 했는데 결국엔 어떻게 돼요? 사람이 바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구원에 이르는가? 이 질문은요, 우리들이 늘 질문을 마음속에 갖고 있어야 될 내용인 줄 믿습니다. 고난스러움의 삶이 당장 끝난 것 같고 축복의 삶이 영원할 것 같은 그 삶의 여정을 관통하여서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질문은 뭐냐면 어떻게 구원에 이를 수 있는가? 그 답은 분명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간단한 말인 것 같지만 주 예수를 믿으라. 그 말은 여러분들 우리의 모든 것을 담아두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 고난스러울 때 주 예수를 믿으라. 그 믿는 사람처럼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 믿는다고 하면서 여러분들 우리의 삶은 뭐예요? 머릿속에 계산해요. 어떻게 하면 더 이렇게 살 수 있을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 믿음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근심하고 걱정하기보다는 뭐예요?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모든 거 드리고, 그게 왜 이렇게 됐는가, 누구 때문인가, 이걸 찾을 필요 없어요. 뭐예요? 우리는 그저 주 예수를 믿으라. 그것을 붙들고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머리로 생각하고 계산하는 것을 넘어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에 펼쳐질 줄 믿습니다. 그것을 훈련하는 거예요. 그것을 기대하는 삶이 기독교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특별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주님을 믿는 삶, 어떻게 하면 구원에 이를 수 있는지 그의 삶, 아버지 하나님, 그걸 통해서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기대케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인간적인 마음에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계산적인 삶에 하나지 하나님 내 삶을 맡기지 말고 오직 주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모든 걸 맡기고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닥친 고난 때문에 누구의 탓을 찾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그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